자, 바쁘신 와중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귀한 발걸음을 해주신 일가 친척 친지 내외 여러분들과 그리고 하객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신랑 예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하객 여러분들께서 굉장히 그 반응이 너무 리액션이 좋으셔가지고 결혼식이 굉장히 즐겁게 진행이 잘 될 것 같습니다. 본 사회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사회자는 지금 현재 전주에서 라디오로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장애라 행복발전소에서 근원 목소리라는 코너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사회를 맡게 된 임동욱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제 두 사람의 앞길을 환히 밝혀줄 양가 어머님의 화촉 점화의 순서가 있겠는데요. 뒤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는 양가 어머님을 뵙고 굉장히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신부가 3명인 줄 알고 네, 굉장히 당황을 했는데 너무나 아름다우신 우리 양가 어머님들 입장을 하실 때 여러분께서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해 주세요. 신랑 어머님의 화촉이 밝혀졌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신부 어머님 화촉도 밝혀졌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양가 어머님께서는 혼주석에 착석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이제 주인공들을 만나볼 차례입니다. 정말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오늘 굉장히 멋진 남자와 굉장히 아름다운 여인이 시집 장가를 가게 된 날인데, 먼저 신랑의 입장이 있겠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우리 신랑은 이름을 따라서 가는 것 같아요. 정말 복스럽게 잘생겼습니다. 네, 정말 듬직하고 정말 내 아내만큼은 정말 든든하게 지켜낼 수 있다는 게 딱 눈에 보입니다. 어제도 그렇고 굉장히 우리 신랑께서 긴장을 많이 하셨어요. 네, 그래서 우리 신랑께서 입장을 하실 때 여러분께서 정말 큰 박수로 우리 신랑의 힘없는 다리에 힘을 북돋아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멋진 남자입니다. 신랑 입장! 자, 이제 신랑 신부께서는 서로를 마주보고 서주시겠습니다.
자, 우리 신랑 신부 이제 맞절의 순서를 갖도록 할 텐데요. 처음 만났을 그때를 기억을 하시면서 이제 두 사람은 앞으로 한평생 한 이불을 덮고 지내게 될 인생의 동반자가 되십니다. 예를 갖춰서 잘 부탁드린다는 의미로서 서로에게 정중하게 인사를 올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에게 인사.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신랑 신부께서는 하객분들을 바라보고 서주시겠습니다. 이제 일가 친척 친지 내외 여러분들과 그리고 하객 여러분들을 증인으로 삼아 혼인의 서약을 하는 순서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혼인 서약은 두 사람이 셀프로 작성을 하였다고 합니다. 마이크를 신랑 신부께 넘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